연말이 다가왔습니다. 어김없이 들려오는 질문이 있죠? 올해도 산타랠리가 올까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겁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네, 단기적인 분위기는 나쁘지 않습니다. 실제로 월가의 유력 투자은행들은 2026년 상반기까지는 증시가 완만한 상승세를 보일 것이라는 긍정적인 전망을 내놓고 있죠. 하지만 솔직히 말해볼까요? 지금 이 시점에 산타랠리를 묻는 건 거대한 빙하가 다가오는데 선상 파티 날씨를 묻는 것과 같습니다. 그건 지금 우리가 마주한 문제의 본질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진짜 질문, 2026년 이후 우리의 자산을 결정지을 단 하나의 질문은 바로 이것입니다. AI 혁명이 이끄는 폭발적인 성장과 역사상 가장 비싼 빚이 정면으로 충돌할 때 우리는 어디에 서 있어야 하는가? 한쪽에서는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기업들이 인류의 미래를 바꾸겠다며 수천억 달러를 쏟아붓고 있습니다. AI 데이터 센터는 프로젝트 규모에 따라 비용이 크게 달라지지만 최근엔 수십억 달러 단위까지 커지는 사례도 흔합니다. 이 엄청난 투자가 가져올 생산성 혁명, 상상만 해도 가슴이 뜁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상한 점 혹시 눈치채셨나요? 이 혁신의 자금을 대체 어디서 그리고 얼마에 구해오고 있을까요? 데이터를 보면 정말 충격적입니다. 최근 AI 인프라 투자로 대규모 자금 조달이 늘면서 만기와 시장 환경에 따라 5%에서 6%대 조달 비용을 부담하는 사례도 나오고 있습니다. 제로금리 시기와 비교하면 자금 조달 비용이 확실히 무거워진 거죠. 이게 얼마나 무서운 이야기인지 아시겠어요? 6%대라는 숫자는 과거 초저금리 환경에 익숙했던 시장 기준으로는 부담이 크게 올라간 수준입니다. 예전처럼 싼 돈으로 공격적으로 확장하기가 어려워졌다는 뜻이죠. 과거 투자 격언 중에 선장이 엑셀을 밟으라고 할 때가 더 위험하다는 말이 있었죠. 지금은 그 단계를 넘어섰습니다. 선장이 엑셀을 끝까지 밟고 있는데 그 연료를 신용불량 직전의 금리로 빌려와 채우고 있는 형국입니다. 자, 그럼 이제 진짜 질문으로 돌아가 보죠. 이 거대한 AI 혁명은 이 모든 비싼 비용을 상쇄하고도 남을 만큼 위대한 걸까요? 아니면 역사상 가장 비싼 돈으로 쌓아 올린 거대한 버블일까요? 이 질문에 답하기 위해 우리는 먼저 20년 전 세상을 뒤흔들었던 닷컴 버블과 지금의 AI 시장이 무엇이 결정적으로 다른지, 그리고 소름 돋을 정도로 닮아있는 점은 무엇인지부터 파헤쳐 봐야 합니다. 그때도 지금처럼 새로운 시대가 열린다는 흥분과 기대감이 세상을 뒤덮었습니다. 인터넷이라는 단어만 들어가면 사업 계획서 한 장만으로 수백억 원의 투자를 받던 시절이었죠. 그런데 결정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닷컴 버블과 지금의 AI 열풍을 가르는 첫 번째, 그리고 가장 중요한 차이점은 바로 돈입니다. 더 정확히 말하면 실제로 돈을 버는 능력이죠. 생각해보세요. 2000년 당시 시장을 주름잡던 닷컴 기업들은 대부분 적자였습니다. 수익 모델은 나중에 생각할 문제였고 일단 가입자부터 모으고 보자는 시기였죠.
그들의 주가는 현실이 아닌 미래에 대한 꿈을 먹고 자랐습니다. 이건 마치 모래 위에 화려한 성을 짓는 것과 같았어요. 기초가 없으니 파도가 한번 치자마자 와르르 무너져 내린 겁니다. 하지만 지금 AI 혁명을 이끄는 기업들은 어떻습니까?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아마존, 테슬라, 그리고 엔비디아. 이들은 꿈을 파는 회사가 아닙니다. 이들은 이미 각자의 영역에서 세상을 지배하며 막대한 현금을 빨아들이는 현금 제조기들입니다. 실제로 마이크로소프트는 연간 영업현금 흐름이 1,000억 달러를 훌쩍 넘습니다. 이건 상상이 아니라 실제로 그들의 통장에 매년 쌓이는 돈입니다. 이 기업들은 이렇게 벌어들인 막대한 현금을 바탕으로 AI라는 새로운 성장 동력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이건 모래 위에 짓는 성이 아니라 수십 년간 다져온 단단한 암반 위에 더 높은 빌딩을 올리는 것과 같습니다. 기초가 다르다는 거죠. 두 번째 결정적 차이는 가격표에 있습니다. 바로 valuation, 즉 기업의 가치가 얼마나 고평가되었는지를 보여주는 지표죠. 가장 대표적인 게 PER, 주가 수익 비율입니다. 쉽게 말해 이 회사가 버는 돈으로 투자금을 회수하는 데 몇 년이 걸리는지를 보여주는 숫자죠. 닷컴 버블 정점 무렵엔 주요 기술주 지수의 valuation이 지금보다 훨씬 더 극단적이었던 구간이 있었습니다. 반면 최근은 여전히 높긴 해도 그때만큼 전면적 광기로만 보기는 어려운 수준이라는 평가가 많죠. 물론 역사적으로 보면은 여전히 싼 가격은 아니지만 이전 비하면은 훨씬 이성적인 범위 안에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PER만 보면 2000년과 같은 전면적인 거품이라고 말하기는 어려운 겁니다. 하지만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는 가장 위험한 생각과 마주하게 됩니다. 이번엔 다르다. 네, 분명 닷컴 버블과는 다릅니다. 기업들은 돈을 잘 벌고 valuation도 그때만큼 미치지는 않았죠. 이 이야기만 들으면 AI 주도 시장은 꽤나 견고해 보입니다. 하지만 바로 여기에 거대한 함정이 있습니다. 우리가 똑똑한 투자자들이 모여 개별 기업의 가치를 분석하고 가격을 결정하는 효율적 시장을 상상하는 동안 시장의 게임 규칙이 부분적으로 달라졌기 때문입니다. 그 변화의 중심에 있는 이름, 바로 패시브 자금입니다. 아마 ETF나 인덱스 펀드라는 이름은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S&P 500이나 나스닥100 같은 시장 지수를 그대로 따라가도록 설계된 상품들이죠. 투자자 입장에서는 일일이 종목을 고를 필요 없이 시장 전체에 분산 투자할 수 있으니 아주 편리하고 저렴합니다. 그런데 이 편리함 뒤에 시장을 통째로 흔드는 보이지 않는 위협이 숨어 있다면 어떨까요? 이 패시브 자금의 작동 방식을 아주 간단한 비유로 설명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이 마트에 갔다고 상상해 보세요. 액티브 펀드는 카트를 끌고 다니며 사과는 신선한지, 우유는 유통기한이 남았는지, 가격은 합리적인지 꼼꼼히 따져서 물건을 담는 현명한 쇼핑객과 같습니다. 반면 패시브 펀드는 마트 입구에 놓인 이번 주 판매량 탑10 꾸러미를 그냥 집어드는 것과 같습니다. 안에 뭐가 들었는지, 각 제품의 품질이 어떤지는 전혀 신경 쓰지 않습니다.
그냥 가장 많이 팔린 제품들이니까가 아니라 꾸러미 규칙을 그대로 따르기로 한 선택인 거죠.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미국 시장에선 인덱스 펀드와 ETF 같은 패시브 자금의 영향력이 크게 커졌고, 자산 기준으로는 패시브 비중이 크게 커지면서 특히 대형주 중심 시장에서는 가격 형성 과정에서도 규칙 기반 자금의 영향력이 무시 못할 수준이 됐다는 뜻입니다. 이게 왜 위험할까요? 작동 방식은 이렇습니다. 첫째, 어떤 이유로든 엔비디아의 주가가 오릅니다. AI에 대한 기대감 때문일 수도 있고 실적 개선 때문일 수도 있겠죠. 둘째, 주가가 오르면 엔비디아의 시가총액, 즉 기업의 덩치가 커지고 S&P500 같은 시가총액 가중지수에서 차지하는 비중도 자연스럽게 늘어납니다. 셋째, 바로 이 지점에서 패시브로 새로운 자금이 들어오는 순간 그 신규 자금은 지수 비중대로 배정되기 때문에 엔비디아에 더 큰 몫이 들어갑니다. 이 과정에서는 주가의 고평가 여부와 상관없이 규칙에 따른 매수가 이루어집니다. 넷째, 이런 자금 유입이 반복되면은 상승 추세가 강화되고 시가총액과 지수 비중이 더 커지면서 쏠림과 변동성이 함께 증폭되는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실제로 통계를 보면은 이 쏠림 현상이 얼마나 심각한지 드러납니다. S&P 500은 과거 대비 상위 기업 쏠림이 크게 심해졌고 최근엔 상위 10개 비중이 30%대 중반까지 올라간 구간이 있었습니다. 시장이 소수 초대형주에 더 크게 좌우되는 구조가 된 거죠. 닷컴 버블 정점 이후 가장 높은 수준입니다. 시장 전체가 단 몇 개의 거대 기술주에 의해 좌지우지되는 극도로 편중된 구조가 되어버린 겁니다. 이건 상승장에서는 끝없이 올라갈 것 같은 착시를 일으키지만 하락장이 시작되면 어떻게 될까요? 상상만 해도 끔찍합니다. 하락 국면에 순유출이 겹치면 패시브는 규칙상 비중대로 줄이기 때문에 유동성이 얇은 구간에서는 매도 압력이 더 빠르게 전염될 수 있습니다. 이런 규칙 기반 매도 압력이 유동성 악화와 겹칠 때 하락을 더 빠르게 증폭시킬 수 있습니다. 결국 지금의 AI 열풍은 물론 기술 혁신이라는 강력한 엔진을 가지고 있지만 그 뒤에서 패시브 자금이라는 거대한 연료 탱크가 대규모 자금을 쏟아붓고 있는 형국입니다. 기업의 본질적 가치 위에 자금 흐름이 가격을 과도하게 증폭시키는 구조적 왜곡이 겹쳐지고 있는 셈입니다. 자, 미국 시장이 패시브 자금이라는 거대한 소용돌이 속에서 쏠림의 정점을 향해 가고 있다면 우리 한국 시장은 어떨까요? 2026년 한국 시장의 운명을 가를 키워드는 전혀 다른 곳에 있습니다. 바로 반도체, 로봇, 그리고 기업 value-up 프로그램이라는 세 가지 핵심 동력이죠. 하지만 이 기회의 이면에는 우리가 외면하고 있는 치명적인 위협이 동시에 도사리고 있습니다. 첫 번째 기회의 문은 단연 반도체입니다. 네, 우리가 앞에서 이야기했던 AI 혁명, 그 중심에는 엔비디아의 GPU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GPU가 제 성능을 내려면 반드시 필요한 부품이 있습니다. 바로 데이터를 초고속으로 공급하는 혈관 HBM, 즉 고대역폭 메모리입니다. 그리고 이 HBM 시장의 90% 이상을 장악한 국가가 어딘지 아십니까? 바로 대한민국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입니다.
이건 마치 골드러시 시대에 청바지를 팔던 리바이스와 같습니다. 누가 금을 캐든 청바지는 무조건 팔리는 것처럼 어떤 빅테크 기업이 AI 경쟁에서 이기든 한국의 HBM은 반드시 필요하다는 뜻입니다. 실제로 글로벌 HBM 시장은 2028년까지 연평균 35% 이상 성장하며 300억 달러, 우리 돈 40조 원 규모로 커질 전망입니다. 엄청난 기회죠. 하지만 이 황금빛 전망 바로 뒤에는 시퍼런 그림자가 있습니다. 바로 미중 기술 분쟁이라는 지정학적 리스크입니다. 한국은 가장 중요한 안보 동맹인 미국과 가장 큰 수출 시장인 중국 사이에 끼어 있는 아슬아슬한 줄타기를 하고 있습니다. 만약 미국이 중국에 대한 반도체 장비 수출 통제를 지금보다 훨씬 더 강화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중요한 점부터 짚고 가야 합니다. SK하이닉스와 삼성전자의 핵심 성장 동력인 HBM은 중국 공장에서 생산되지 않습니다. 첨단 HBM은 기술안보 보조금 조건 때문에 주로 한국과 미국에서 제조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지정학적 리스크가 사라지는 건 아닙니다. 중국 현지 공장은 여전히 레거시 디램과 낸드의 중요한 생산 거점입니다. 만약 장비 반입 제한이 더 강화되면 이들 공장의 업그레이드와 생산 효율 개선이 막히고 이는 메모리 사업 전체의 수익 구조와 현금 흐름에 부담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즉, AI라는 순풍의 중심에 있는 HBM 매출 자체는 비교적 안전한 편이지만 그 주변을 떠받치는 레거시 메모리 사업은 지정학이라는 암초에 부딪힐 가능성을 안고 있는 셈입니다. 두 번째 기회는 로봇입니다. 한국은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늙어가는 나라입니다. 출산율은 0.6명대로 떨어졌고 생산 가능 인구는 급격히 줄고 있죠. 이런 상황에서 공장을 돌리고 서비스를 유지하기 위한 유일한 대안은 무엇일까요? 바로 자동화, 즉 로봇입니다. 두산 로보틱스 같은 협동 로봇 기업들이 주목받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로봇은 이제 선택이 아닌 생존을 위한 필수재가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역시 장밋빛 미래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가장 큰 위협은 바로 중국입니다. 과거 태양광 패널, LCD 디스플레이 시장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기억하십니까? 한국이 기술력으로 시장을 열면 중국이 정부의 막대한 보조금을 등에 업고 저가 물량 공세로 시장을 초토화시키는 패턴이 반복됐습니다. 로봇 산업이라고 예외일까요? 이미 중국의 저가 산업용 로봇들이 무서운 속도로 시장을 잠식하고 있습니다. 기술력은 있지만 상용화와 가격 경쟁력이라는 두 개의 높은 벽을 넘어야 하는 과제가 남아있는 셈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가장 뜨거운 감자인 기업 value-up 프로그램입니다. 이건 한국 증시의 고질병, 이른바 코리아 디스카운트를 해결하려는 정부 주도의 프로젝트입니다. 똑같은 돈을 벌어도 한국 기업의 주가가 미국이나 일본 기업보다 싸게 거래되는 이 불합리를 바로잡겠다는 거죠. 만약 이 프로그램이 성공한다면 주주 환원이 늘어나고 주가는 재평가받으며 한국 증시 전체가 한 단계 도약할 수 있는 엄청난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어떨까요? 과연 수십 년간 이어져 온 관행을 바꿀 수 있을까요? 이 부분은 더 지켜봐야 하는 부분입니다. 자, 여기까지가 눈에 보이는 기회와 위협입니다. 하지만 진짜 무서운 이야기는 지금부터입니다. 이 모든 기회들이 만개하려는 화려한 무대 밑바닥에 거대한 시한폭탄이 조용히 똑딱거리고 있다면 어떨까요?
바로 부동산 PF 부실과 가계부채라는 한국 경제의 아킬레스건입니다. 만약 이 PF 뇌관이 터진다면 단순히 건설사 몇 개가 무너지는 수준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저축은행, 증권사 등 제2금융권의 연쇄 부실로 이어져 금융 시스템 전체를 마비시킬 수 있는 파괴력을 가집니다. 여기에 세계 최고 수준인 가계부채는 불에 기름을 붓는 격입니다. 한국은 주요국 대비 가계부채 부담이 매우 높은 편이고, 그래서 금리 경기 둔화 국면에서 소비와 내수의 압박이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자 상환 부담이 커질수록 가계는 소비를 줄일 수밖에 없고, 이는 곧 내수 경기 둔화로 직결됩니다. 결국 지금 한국 시장은 이런 모습입니다. 한쪽에서는 반도체와 로봇이라는 글로벌 성장 엔진이 우리를 미래로 이끌려 하고, 다른 한쪽에서는 부동산과 가계부채라는 무거운 족쇄가 우리의 발목을 잡고 끌어내리려 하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기회와 위협이 동시에 작동하는 극도로 불안정한 균형 상태에 서 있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건 막연한 전망이나 감정적인 예측이 아닙니다. 앞으로 무슨 일이 일어날 수 있는지를 맞히는 게 아니라 위험이 현실로 바뀌는 순간을 가장 먼저 포착하는 것. 만약 버블 붕괴라는 거대한 폭풍이 몰려온다면 그건 갑자기 하늘에서 떨어지지 않습니다. 반드시 그 전에 시장 곳곳에서 이상 신호, 경고음이 울리기 시작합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도 우리가 반드시 주시해야 할 두 가지 시그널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것만 기억하셔도 여러분은 다수의 투자자보다 훨씬 앞서 위험을 감지하고 대비할 수 있을 겁니다. 첫 번째 시그널은 바로 빅테크 기업의 현금 수도꼭지가 잠기는 순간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고요? 지금의 AI 혁명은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아마존 같은 거대 기업들이 분기마다 수십조 원을 데이터 센터에 쏟아부으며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이게 문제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이들은 사업을 통해 벌어들이는 영업현금 흐름이 워낙 막대해서 쓰고도 돈이 남았기 때문입니다. 이걸 개인에 비유해볼까요? 연봉이 2억인 사람이 1억짜리 차를 할부로 사는 것과 같습니다. 버는 돈이 충분하니 전혀 부담이 없죠. 하지만 만약 이 사람의 연봉이 갑자기 8천만 원으로 줄어든다면 어떻게 될까요? 자동차 할부금은 그대로인데 들어오는 돈이 급감하면서 순식간에 재정 위기에 빠지게 됩니다. 기업도 똑같습니다. 우리가 앞으로 매 분기마다 이 기업들의 실적 발표에서 딱 한 가지만 봐야 한다면 그건 바로 현금 흐름표입니다. 그리고 거기서 영업현금 흐름이 설비 투자를 더 이상 감당하지 못하는 순간, 즉 기업의 지갑이 마이너스로 돌아서는 순간이 바로 첫 번째 위험 신호입니다. 숫자로 보면 잉여현금 흐름이 적자로 전환되는 것이죠. 만약 AI를 이끄는 핵심 기업 중 한두 곳이라도 2분기 연속 이런 현상이 나타난다면 그건 AI 혁명이라는 엔진에 더 이상 기름을 넣을 돈이 바닥나고 있다는 가장 강력한 경고입니다. 두 번째 시그널은 신용 스프레드의 비명입니다. 말이 좀 어렵죠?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시장에는 신용등급이 아주 높은 국채 같은 안전자산이 있고 신용등급이 낮은 회사채 같은 위험자산이 있습니다. 신용 스프레드는 이 둘 사이의 금리 차이를 말합니다. 시장이 평온하고 모두가 낙관적일 때는 투자자들이 조금 위험해도 괜찮아, 이자 조금만 더 주면 빌려줄게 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경제에 대한 불안감이 커지면 어떻게 될까요? 투자자들은 갑자기 겁을 먹고 이렇게 외칩니다. 위험한 곳에는 절대 돈 못 빌려줘. 빌려주려면 거의 사채 수준의 이자를 내놔. 바로 이 순간 신용 스프레드가 하늘로 치솟습니다. 데이터를 보면 금융 시스템의 스트레스가 실제로 확산되기 시작했음을 보여주는 지표였습니다. 2008년 금융위기 직전 3% 미만이던 하이일드 채권 스프레드는 순식간에 20%까지 폭등했습니다. 2020년 코로나 팬데믹 쇼크 때도 3.5% 수준에서 10% 이상으로 수직 상승했죠. 이건 시장의 공포가 임계점을 넘었다는 비상 사이렌과 같습니다. 최근까지는 비교적 안정적인 수준을 유지해왔지만 만약 이 수치가 갑자기 가파르게 상승하기 시작한다면 그건 시장의 가장 약한 고리부터 끊어지고 있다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자, 정리해보겠습니다. 첫째, 빅테크의 현금 흐름이 마이너스로 돌아설 때. 둘째, 신용 스프레드가 비명을 지르며 치솟을 때. 2026년은 맹목적인 낙관론자나 비관론자가 아니라 이 두 개의 등대를 냉철하게 바라보는 현실주의자가 살아남는 해가 될 것입니다. 이 신호들은 우리에게 공포를 주기 위함이 아니라 위험을 관리하고 현명한 결정을 내릴 수 있는 강력한 무기가 되어줄 겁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만약 이 모든 단기적인 시장의 소음과 예측을 넘어서는 투자의 근본적인 원칙이 있다면 어떨까요? AI라는 거대한 파도가 모든 것을 집어삼키는 시대에도 결코 무너지지 않는 견고한 성을 쌓는 방법 말입니다. 이제 모든 기술적 분석을 넘어 투자의 본질로 마지막 여정을 떠나보겠습니다. 위대한 기업을 만드는 단 하나의 비밀, 경제적 해자란 무엇일까요? 바로 이것이 오늘 우리가 이야기할 투자의 마지막 비밀이자 가장 중요한 본질입니다. 중세시대의 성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성이 아무리 튼튼해도 적들이 쉽게 성벽까지 도달할 수 있다면 결국 함락되고 맙니다. 하지만 성 주위에 악어떼가 우글거리는 깊고 넓은 해자가 있다면 어떨까요? 경쟁자들은 성벽에 닿아보지도 못하고 지쳐 떨어져 나갈 겁니다. 기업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뛰어난 제품을 만들어도 경쟁자들이 쉽게 따라할 수 있다면 그 기업의 초과 이익은 금방 사라지고 맙니다. 위대한 기업은 경쟁자들이 감히 넘볼 수 없는 자신만의 강력한 해자를 가지고 있습니다. AI 시대에 우리가 찾아야 하는 기업은 바로 이런 기업입니다. 그렇다면 이 경제적 해자에는 어떤 종류가 있을까요? 크게 네 가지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첫째는 네트워크 효과라는 가장 강력한 해자입니다. 이건 사용자가 많아질수록 서비스의 가치가 기하급수적으로 커지는 마법과 같습니다. 대표적인 예가 바로 메타, 즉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입니다. 전 세계 30억 명이 넘는 사람들이 이미 그 안에 친구, 가족, 동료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만약 지금 이것보다 훨씬 더 뛰어난 기술의 소셜미디어가 등장한다고 한들 무슨 소용이 있을까요? 내 친구들이 아무도 없는 텅 빈 유령 도시와 같을 텐데요. 이러한 우위는 후발주자가 결코 따라잡을 수 없는 해자가 됩니다. 둘째는 전환 비용이라는 보이지 않는 족쇄입니다. 한번 발을 들이면 빠져나가기 어렵게 만드는 힘이죠.
여러분의 회사가 수십 년간 마이크로소프트의 윈도우와 오피스 프로그램으로 모든 업무를 처리해왔다고 상상해 보세요. 그런데 어느 날 구글의 워크스페이스가 반값에 더 좋은 기능을 제공한다고 해서 하루아침에 바꿀 수 있을까요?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수천 명의 직원을 재교육하고 과거 데이터와의 호환성 문제를 해결하는 데 드는 비용과 혼란이 훨씬 더 크기 때문이죠. 이것이 바로 떠나고 싶어도 떠날 수 없게 만드는 강력한 해자입니다. 셋째는 무형자산입니다. 특허, 브랜드, 라이선스처럼 눈에 보이지 않지만 막강한 힘을 발휘하는 자산이죠. 지금 AI 시대의 가장 완벽한 예시는 바로 엔비디아의 쿠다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엔비디아의 힘이 단순히 H100 같은 GPU 칩에서 나온다고 생각하지만 진짜 해자는 바로 이 쿠다라는 소프트웨어 플랫폼입니다. 지난 15년간 전 세계 수백만 명의 개발자들이 쿠다를 이용해 AI 프로그램을 만들어 왔습니다. 경쟁사가 아무리 더 빠른 칩을 만들어도 이 거대한 개발자 생태계가 없다면 그건 그냥 비싼 돌덩이에 불과합니다. 마지막 넷째는 압도적인 원가 우위입니다. 다른 경쟁사들이 도저히 따라올 수 없는 낮은 비용으로 제품이나 서비스를 제공하는 능력입니다. 아마존의 클라우드 서비스 AWS를 보세요. 전 세계 데이터 센터의 31% 이상을 장악한 압도적인 규모의 경제를 통해 AWS는 경쟁사보다 훨씬 저렴한 가격에 서비스를 제공하면서도 높은 이익을 냅니다. 후발주자가 이 가격 경쟁에 뛰어드는 순간 그들은 팔면 팔수록 손해를 보는 구조에 갇히게 됩니다. 자, 이제 왜 AI 시대에 이용 경제적 해자가 더욱 중요해지는지 아시겠나요? AI라는 파도는 수많은 기업을 파괴하겠지만 강력한 해자를 가진 기업들에게 AI는 자신들의 성을 더욱 견고하게 만드는 최고의 무기가 될 겁니다. 2026년 그리고 그 이후의 10년, 여러분의 투자는 어디를 향해야 할까요? 끊임없이 변하는 시장의 유행일까요? 아니면 시간이 흐를수록 더욱 깊어지는 투자의 본질, 바로 이 해자일까요? 그 선택이 여러분의 미래를 결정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투자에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